그러니까 남의 힘을 빌어서 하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고, 어, 근데 이분들이 머리가 똑똑하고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뭐, 어, 사회적인 부분에서도 누구한테 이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음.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양염치 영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갑진년 저희가 첫 촬영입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갑진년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위해서 일단 간단하게 선생님 신년 또 인사 한번 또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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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새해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그동안에 이제 아프셨던 분들도 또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서는 다 그 기운 받으셔서 또 우리 이렇게 전안의 신도님들 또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에 다 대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또 이천이십 갑진년에 우리 뱀띠분들 운세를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네.
그래서 갑진년 우리 뱀띠 운세 근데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또 보시잖아요.
네. 네.
우리 뱀띠를 딱 신점으로 딱 느꼈을 때 이분들을 떠올리면 일단 우선적으로 어떠한 것들이 좀 생각이 나세요, 선생님?
어, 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도 좋고요.
음.
또 뭐 예술 쪽으로 계시는 분들, 또 교수, 뭐 누구를 가르치거나 또 유치원 교사를 하거나 뭐 학교에서 누구를 가르치거나 뭐 이러신 분들, 또 의사분들, 또 법조계 계시는 분들, 뭐 여러 방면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나열을 하는 이유는 이분들은 이제 일단 머리도 뛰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각 방면에 모두 이런 이렇게 뱀띠분들이 그래도 한 자리는 차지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지요.
음. 음.
음.
음.
그, 어, 또 성격 자체가 이분들이 또 아주 이렇게 사각 틀이 딱딱 맞아야 되고 딱딱 떨어져야 되고 정확하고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는 조금 예민함이 있다고 이제 보고, 그렇지만 그 예민함이 아무 때나 예민함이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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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 포인트, 또 내가 이렇게 이루고자 하는 부분들에서는 굉장히 정확하고 깔끔하고 마무리가 깔끔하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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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또 남한테 지시받기 싫어하고, 어, 누구의 명령을 받아서 하는, 하기보다는, 어, 그러니까 능동적인 거보다는 내가 스스로, 음, 다 일 처리를 해야 되는 분들이 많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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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내가 혼자서 이렇게 만들어 나가야 되는. 아, 그럼 이분들은 약간 좀, 좀 자수성가를 좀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 힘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남의 힘을 빌어서 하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고, 어, 근데 이분들이 머리가 똑똑하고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뭐, 어, 사회적인 부분에서도 누구한테 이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어, 근데 조금은 힘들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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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머리가 갖고 있는 부분이 한 백 퍼센트, 재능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어, 그거를 조금 초년, 중년까지만 해도 그래도 그거를 펼치고 살아왔던 분들도 많으셨는데, 이제 사람들은 물론 굴곡들은 다 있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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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굴곡에서 중년 정도부터는 이분들이 조금 이렇게 하락세를 맞고 또 이렇게 생긴 것도 예쁘고 잘생기고 하셨는데 마음은 또 여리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내가 내 것만 추구를 하고 간다고 하면은 뭐 원도 한도 없어.
음.
음, 돈도 깔고 태어났고 무엇을 못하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어, 나 혼자 살아간다고 하는 거는 별 문제는 없었는데 이제 사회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때 인간의 이제 배신도 들었고 어, 금전의 환란도 들었고 또 남의 일을 처리해다 주다 보니 또 이렇게 본의 아니게 관재 쪽으로 엮이게 되셨고 또 이분들은 만인간들 이렇게 천인간들 속에서도 늘 튀는 사주, 음, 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아무리 감추고 나는 조용히 살아갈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음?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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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그냥 남들의 눈앞에 띄는 사주다.
음.
응?
음.
그러니 그만큼 시끄럽고 어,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가 시끄러운 것보다 어, 그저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만 노력을 해도 중간 이상은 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시기 질투는 받는 쪽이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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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음.
좀, 아, 내가 그러면은 이분들은 선생님, 저는 약간 뱀띠를 생각을 하면은 약간 되게 좀 냉정하고 차갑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뭔가 또 이렇게 사람들을 또 도와주고 마음이 따뜻한 부분도 굉장히 많이 계신가 보네요.
네. 음. 음. 어, 우리가 겉모습으로는 냉정하고 다가가기가 쉽지 않고, 하지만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가 힘드신 분이고, 의심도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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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돌다리도 두들겨 본다는 마음으로 하시는 거지, 어, 그저 마음속이 냉정해서 그러는 것은 아니에요.
음.
어, 그러니, 어, 겉모습에서는 조금, 어, 처음부터 많은 사람들을 거머쥘 수는 없지만, 이분들을 이제 대화로서 얘기를 하다 보면, 아, 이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알기, 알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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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람들이 그 따뜻한 마음을, 아, 그거까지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역이용하셔서 그래서 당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음. 음.
그러니까 머리가 뭐 부족해서 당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무엇을 누구를 뭐 해를 가하면서 어, 남을 이겨먹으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아, 좀 어떤 건지 알겠네. 그치. 음. 음. 음.
그냥 냅두면은 잘 하시는 분인데 주변에서 나를 이제 건들면서 시끄럽기 시작을 했겠죠.
음. 음.
응, 응, 응.
아, 어떤 건지 알겠네. 그러면 우리 뱀띠분들 선생님, 작년 한 해 계묘년은 이분들한테 좀 어떤 한 해였을까요?
아, 작년 한 해 진짜 작년, 어, 작년이 계묘년이잖아요.
그쵸, 네네네.
음, 계묘년 또 그 전년도가 임, 인년이에요.
음.
임인년 계묘년에서는 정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음. 음.
어, 그 전년도, 음, 전년도의 끝자락부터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을 해서 어, 임인년 계묘년, 계묘년에서는 완전 목구멍까지 차가지고 내가 다 이거, 이거 뭐 저기 손발을 다 내려놓느냐, 아니면 내가 하던 사업에서 다 내려놓고 완전히 그냥 정점을 찍어 놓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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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